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그 팝핀쿠킨 후기를 올려볼 건데요. 저번에 제가 두 개를 샀어요. 다섯 종이 있었는데 그 도시락이랑 그 도넛 만, 만들었었는데 그거는 영상 못 찍었고요. 이번에 세 개를 샀어요. 세 개. 그래도 양은 적지만 후기를 올려볼게요. 먼저 요거는 어, 해, 해피키친 믹스피자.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해피키친 햄버거. 요거는요, 그 타, 타노이시, 아, 타노이시 케이크 야상입니다. 이렇게 세 개. 그리고 오늘은요, 요거 만들어 볼 거예요. 후기 겸 그 만들기 때문에 요거 만들어 볼 거예요. 타노이시 케이크 약상. 일단 요거를 열어볼게요. 이게 상당히 작더라고요. 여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안 열어져. 왜 자꾸 안 열어지니? 네. 여기 안에 또 봉지가 있거든요. 잠깐만요. 가위가 없어져가지고 큰 가위로. 일단 여기를 개봉해서 보시면은 봉지. 일단 여기에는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. 이건 나중에 잘라서 쓸 거기 때문에 일단 닿이지 않, 않게 잘라주세요. 잘리지 않게. 여기 일단 빨간색, 아니 핑크 색가루, sprinkle, 파란색 가루, 짤주머니, 콘, 이거 그 과자 그릇인가? 숟가락, 그리고 이거 뭐지? 이게 그 뭐였더라? 어쨌든 그거 같아요. 이런 과자. 이게 뭐, 뭐였더라? 일단 기억 안 나고 이렇게 들어있고, 먼저 여기에 있는 것들을 잘라보겠습니다. 일단 요것들을 잘라주고 올게요. 다 잘라주었고요. 콘에 두르는 요거는 제가 안 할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접착제가 없어가지고 이건 안 할게요. 저는 이거, 이거 본 접착제 있으시면 접착제로 하시고, 물풀로 하려 그러니까 다 새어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요, 요, 요거 두 개는 할 거예요, 제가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이런 과자들은 좀 다른 데다 두고, 네, 잠깐만. 네, 일단은 여기, 여기 있는 삼각틀을 잘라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거 그 시식편이랑 일 편, 이 편 나눠줄 수 있고요. 일단 한, 한쪽 틀에다 요 둘 중에서 한쪽 틀에다가 딸기 맛가루를, 잠깐만요. 여기 만든 방법이 있어갖고 잠시만요. 웨하스를 먼저 해야 하는데 웨하스는 나중에 하고 일단 딸기맛 가루를 잘라서 한쪽 틀에다가 넣고 삼각컵으로 물을 한 스푼, 너무 적게 따랐나?
한 컵을 넣은 다음에 섞어주세요. 아, 맛있겠다. 딸기맛, 딸기맛 나요. 저 포피쿠키 만드는 영상 찍는, 올린, 올리는 거 그 아이스바 다, 다음으로 처음이거든요. 아, 아이스바는 껌이잖아요. 그게 캔디잖아요. 그게, 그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딴 거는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. 일단 섞고요. 그런 다음에 이 파란색 가루를, 이건 요구르트 맛 같아요. 이건 안 그래도 파란색이니까 좀 그 박하? 소다 맛? 그런 것 같아요. 오, 바닐라! 바닐라 향이네요. 그리고 또 물 한 컵, 그리고 또 다시 어, 시간 십 분 안에 할 건데요. 시간 많이 없으니까 섞어주고 올게요. 왔고요. 이 짤주머니에 여기 파란 부분에는 바닐라, 여기에는 딸기맛 가루, 그 딸기맛을 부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다 됐어요. 여기를 끝부분을 딱 자른 다음에요. 일단 여기에다가 짜주고 오겠습니다. 제가 조금 장식을 해놨어요. 이것도 적당 크기로 잘라서 했고요.
일단 요거 조그만 걸로 여기에 이렇게 꼽고 하나 더 꼽고 이렇게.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. 어디 갔어? <laughs> 떨어지네 자꾸. 고정이 잘안돼. 왜 자꾸 떨어지지? 모르겠다. 일단 여기에다가 이걸 짜주시고요. 위에도 장식을 이 맛없어 보인다. 진심. 일단 그리고 스프링클러 장식. 이게 뭐야? 일단은 시식편에서 만나요.